오늘은 사사기 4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겠습니다. 여선지자 드보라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1절에요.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사사 에훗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에훗이 죽은 후에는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잊어버리면 또 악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래, 인간이 그렇습니다. 조금 방심하면, 조금 살만하면, 편해지면, 방심하면 악을 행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떠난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해버립니다. 세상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말씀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꾸 은혜 받아야 됩니다. 은혜 안 받으니까 기도도 못하고 악을 행하고 세상 따라가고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이스라엘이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에게 뭐 하셨다는 것입니까? 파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손 떼셨다 이 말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아, 너희가 그 바알신 숭배하고 악을 행하고 너희 마음대로 하냐? 기도 안 하냐? 그래, 알아서 살아. 나 손 뗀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재앙이 옵니다. 계속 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면, 말씀대로 순종하면, 기도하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 잊어버리면 하나님이 그들을 파신다. 소유권을 포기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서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야빈 왕이 철병거 900대, 얼마나 막강한 세력입니까? 그 군대를 이끌고 와서 최신 무기를 이끌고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그냥 학대하고 괴롭히고 어렵게 하고 이렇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 마음대로 해봐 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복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평안합니다. 형통합니다. 은혜가 옵니다. 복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안 받으려면 그냥 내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기도 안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팔아버린다는 것입니다. 4절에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왜 또 사사를 일으킵니까? 하나님께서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뭐하고 있습니까? 부르짖더라. 꼭 어려워야 기도해요. 좀 좋을 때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잘 될 때, 평안할 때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늘 평상시에 기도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받으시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늘 기도하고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어려우니까 이제 막 20년 동안 남의 이 철병거 밑에서 힘드니까 할 수 없이 부르짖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를 일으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여자가 사사로 등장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여기가 여자가 사사로 등장합니다. 자, 이 당시에 여인들은 제대로 인정을 받던 시절입니까? 못 받던 시절입니까? 못 받던 시절입니다. 지난번 말씀에도 왼손잡이 에훗은 당시 사회에서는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사사로 쓰셨듯이 여기서는 여인을 하나님께서 재판관으로 사사로 들어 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이 이방인이든 왼손잡이이든 여인이든 기도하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을 들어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힘이 있다고 쓰신 게 아니고 지위가 높다고 쓴 게 아니고 기도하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에서도 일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6절입니다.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드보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 그러면서 그 바락 장군에게요, 빨리 가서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불러가지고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7절이요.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철병거 가진 시스라와 그 군대를 기손강으로 이끌어다가 바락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다. 넘겨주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믿음으로 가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바락 장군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순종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뭐 다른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는. 그런데 다른 말을 해요. 이 바락이. 8절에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까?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까? 드보라를 더 의지합니까? 사람을 더 의지해요. 드보라님, 사사님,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가고 안 가면 나 못 가요. 그냥 가라가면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조건을 딱 겁니다. 같이 가면 가고 같이 안 가면 나 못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이 조건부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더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9절에요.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그래, 그러면 내가 갈게. 가는데 이번에 이 승리는 바락아 네가 받지, 네가 영광 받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여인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사기 4장은 여인들이 주인공입니다. 10절에요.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11절에요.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겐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갑자기 뜬금없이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자손 중에 모세의 장인이 이름이 호밥이라고도 하고 누에일이라고 하고 이드로라고도 합니다. 같은 사람을 이름이 달리 또 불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자손 중에 헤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야빈과 가까이 지내는 그 지역 게데스로 이사하고 있다, 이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뒤에 보면 또 나옵니다. 22절에 아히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이제 이스라엘의 바락 장군이 다볼산에 나타났다 한 것을 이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에게 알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13절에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 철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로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이스라엘은 건기와 우기가 확실히 구별됩니다. 지금은 건기입니다. 이 기손강은 건기 때는 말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막 군대가 지나가도 끄떡없습니다. 그래서 기손강에 모였다. 철병거가 모였다. 900대나 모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요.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하나님께서 넘겨주신 날이라. 일어나라.
하나님께서 앞서가신다. 자, 우리의 인생은 기도할 때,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앞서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승리합니다. 형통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서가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내 영이 살고 기쁘고 행복하고 인생살이가 즐거워진다는 것입니다. 15절에요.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왜 병거를 타고 못 도망갔겠습니까? 엄청난 폭우가 쏟아져 버렸습니다. 올 때는 진탕길이 아니었습니다. 잘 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건기에 하나님께서 그냥 비를 내리게 해버리신 것입니다. 철병거들이 그 수렁에 이제는 막 비가 와가지고 진탕 흙에 빠져가지고는 움직이질 못합니다. 혼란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스라 장군이 병거를 타고 도망가지 못하고 내려서 걸어서 도망쳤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니까, 기도하고 나가니까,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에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인간적으로 보면은요, 상대가 이스라엘이 그들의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철병거 900대, 엄청난 최신식 무기로 무장한 가나안 왕입니다. 가나안 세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하니까 그들이 한 사람도 남지 않고 무너졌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에요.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아까 11절에 헤벨이란 사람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 가까이에 장막치고 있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장막으로 지금 누가 도망쳐 온 것입니까? 시스라 장군이 혼자 살아서 막 도망쳐 왔습니다. 그때 헤벨의 아내가 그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이 헤벨의 집과 하솔 왕 야빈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려달라고 온 것입니다. 18절입니다. 야엘이, 헤벨의 아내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자기하고 친한 집안이니까 이제 안심하고 들어간 것입니다. 19절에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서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20절에요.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평상시에 아주 가까웠다는 것입니까? 아닙니까? 가까웠다. 친한 사이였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해 줄 줄로 확신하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지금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후손을 통해서, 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일하신다. 하나님이 이 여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대적을 심판할 그런 은혜를 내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을 통해서, 바락 장군이 아니라 이 여인을 통해서 대적을 물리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1절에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그 대적의 장군을 하나님이 이 여인을 통해서 죽이셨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여자들은, 지금 이런 중동 지방의 여자들은 장막을 치니까 이 장막은 주로 여자들이 쳤답니다. 그래서 장막을 치려면 말뚝을 박아야 됩니까? 안 박아야 됩니까? 말뚝 박는 선수들이랍니다. 평상시에 잘 박으니까. 그래서 이 잠든 시스라 장군을 그대로 그냥 말뚝으로 죽인 것입니다. 22절입니다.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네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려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자, 바락 장군이 믿음만 있었으면 누구 손에 죽었겠습니까? 이 대적이 바락 손에. 그런데 믿음 없으니까 조건적으로 순종한다 하니까 하나님께서요, 이 야엘이란 여인을 통해서 대적의 장수를 제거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인을 통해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가 장군이어도요, 믿음 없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 통해 역사 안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 있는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일도 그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믿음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지, 믿음 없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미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믿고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 세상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재앙이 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고 악을 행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지금 이 세상 사람들이 주관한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고 말씀의 능력에 의지하여 드보라처럼 야엘처럼 믿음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성도들, 믿음 있는 성도들이 많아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발전하고 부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